그리움아. 시 윤만주, 낭송 박영애. 얼음장 밑으로 숨어우는 그리움아. 꽃바람 개벽으로 동이 트거든 버들개지 손을 잡고 입마중 가자. 먼 길 돌아 장청 육백리 날지 못한 그리움아. 새악시 치맛자락 회오리에 머리 풀면 제비꽃 손을 잡고 입마중 가자. 볼 수 없고 가지 못해 늙지 못한 그리움아. 산천 두루 비를 먹고 산나물에 댕기 풀면 복사꽃 손을 잡고 입마중 가자. 날 저문 침실로 잠 못 드는 그리움아. 청개구리 짝을 짓고 밤 지새는 호곡소리 여울목에 목이 쉬면 은하에 쪽배 띄워 입마중을 가자꾸나.